그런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가장 필요한 아이템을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패션티비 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가 뭐냐면, 저한테 이제 instagram 디엠이나 그렇게 문의를 많이 주셨더라고요. 체형이 좀 있, 있으신 분들이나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 디엠이 꽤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답변을 하다가 드는 생각이, 그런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가장 필요한 아이템은 저는 와이드 팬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만 들고 왔어요. 굉장히 많잖아요. 와이드 팬츠라고 하면 롱 와이드 또는 이제 부츠컷 와이드, 그리고 세미 와이드, 그리고 일반 스트레이트 와이드 핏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와이드 핏이 있는데, 우리가 와이드를 왜 입을까요? 원래 와이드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와이드를 많이 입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했었어요. 원래는 스키니가 유행하고, 스키니 다음에 일자가 유행하고, 그 다음에 와이드가 다시 유행했죠. 그래서 이제 와이드가 입었을 때 제가 장점으로 생각하는 게 체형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저 같은 경우 저는 허벅지랑 그리고 종아리가 굵어요, 굉장히. 그래서 좀 깔끔하게 코디하고 싶을 때나 아니면 좀 멋스러운 귀여운 코디를 하고 싶을 때 와이드 팬츠를 많이 찾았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 이제 봉이티비 구독자분들이 많이 착용했으면 좋겠는 아이템을 제가 세 개만 다 들고 왔어요. 첫 번째는 크림진, 그리고 두 번째는 와이드 데님, 세 번째는 와이드 슬렉스. 이렇게 제가 세 종류를 들고 왔는데, 제가 생각한 세 가지 와이드 팬츠에 제가 생각한 추천한 상의 그리고 신발까지. 그래서 한번 그러면 일단 같이 가볼까요, 형님들? 제가 첫 번째 입은 팬츠가 와이드 크림진이에요. 제가 이 와이드 크림진을 왜 이렇게 형님들한테 보여주려고 했냐면, 어, 일단 요즘에 대세가 minimal인 거 아시죠? minimal한 룩이나 그런 거에 가장 깔끔하고 minimal한 이제 그런 룩에 사용되는 게 바로 저는 이 크림 와이드 크림진이었어요. 사실은 여기에 이제 추천하는 상의, 상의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사실 솔직하게 말할게요, 형님들. 어떠한 상의와도 잘 어울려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완전 난해한 색깔만 아니면. 그런데 이제 곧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가을에 실용적으로 이쁘게 코디할 수 있는 건 바로 니트가 아닐까. 이런 일반 기본 니트. 약간 저는 이런 오버핏한 이런 기본 니트가 가장 일단은 올해 깔끔하고 minimal하게 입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코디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또 제가 또 다른 색깔도 들고 왔어요. 일부러 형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블랙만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또 와이드 크림진은 다 어울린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또 이렇게 입었거든요. 사실 배바지에서 입었는데 이렇게 해도 꽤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포인트는 벨트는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소-, 말씀드릴 거는 신발류. 신발 중에 이 와이드 크림진과 가장 어울리는 신발은 뭘까? 라고 저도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많이 신어도 봤고, 그 중에 제가 제일 잘 어울리는 거 하나만 추천드리면 바로 첼시 부츠가 아닐까. 정말 약간 minimal한 느낌의 깔끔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코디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첼시 부츠가 정말 크림진에 잘 어울렸어요. 첼시 부츠가 없으시면 만약에 두 번째로 또 그자 그만큼 또 잘 어울리는 거는 바로 샌들. 어 제가 앞전에 영상의 거를 이제 보면 샌들을 신었어요. 샌들과 꽤, 꽤 깔끔하게 어울리거든요. 두 번째 이제 바지는 국민 아이템, 그리고 이거 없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슬랙스류 중에 와이드 슬랙스, 제가 이 와이드 슬랙스를 이제 들고 왔던 이유가 약간 저는 이 상품은 조금 더 특이하게 롱한 기장의 와이드 슬랙스를 제가 착용을 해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었던, 소개해드리고 싶은 체형을 커버하면서 이쁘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이 아이템이라서 보여드리는 걸 거예요. 이런 긴 기장감이 저는 또 좋아서 이렇게 입었는데 또 다리가 길어 보이더라고요. 사실 이제 이 와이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상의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화이트 셔츠가 아닐까. 셔츠에 이렇게 입으면 약간 굉장히 minimal한 코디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만약에 여기서 제가 배바지를 한다, 이렇게 배바지를 하게 되면 깔끔하게 연출이 가능하고, 배바지 풀게 되면 좀 캐주얼한 느낌, minimal한 느낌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상품이, 아, 아이템이에요. 두 번째는 이러한 그냥 레터링 반팔티도 저는 꽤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깔끔하게 입어도 되는데, 여기서 제가 진짜 딱 말씀드렸던 거는 일반 이런 레터링 이제 반팔티에 다 이렇게 자켓을 걸쳐주면 약간 이제 깔끔하면서 minimal한 무드가 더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가장 잘 어울리는 게 신발이 뭐냐, 그래서 신발도 중요해요. 이런 볼드한 스니커즈류, 지금 제가 보, 보여드리고 있는 볼드한 스니커즈류, 어, 물론 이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개인적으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은 약간 깔끔하면서 좀 트렌디한 옷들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약간 이런 신발을 추천드리는 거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여기서 worst, 아 제가 생각하기엔 이건 진짜 별로다라는 거는 로퍼류. 일반 슬랙스, 깔끔한 슬랙스에는 로퍼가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러한 약간 와이드 진, 와이드 진에는 로퍼는 진짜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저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로퍼를 입었어요. 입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로퍼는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회사원 같은 느낌? 이렇게 롱으로 떨어져서 이 기장감이 로퍼의 매력을 좀 감춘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 세 번째 이런 와이드 데님 팬츠들 다들 가지고 계시잖아요, 형님들. 맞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런 데님 와이드 팬츠에는 workwear 스타일 또는 아니면 스트리트 패션이 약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이 와이드 팬츠 자체가 펑키한 느낌, 그래서 이런 느낌의 와이드 팬츠는 workwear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코디 상품이에요. 이거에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한 건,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는 저는 일단 이런 검은색 반팔티, 저는 이것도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냥 배바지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스트리트하게 입어도 되는데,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workwear는 약간 이런 이런 자켓, 이런 와이드 데님 팬츠는 약간 이런 블루종 아니면 항공 점퍼 품들과 코디해주면 workwear 스타일 또는 이제 스트리트하게 연출이 가능해요.
이 바지에 가장 어울리는 shoes, 클래식한 운동화류나 색감이 조금 들어가 있는 운동화류가 이 와이드팬츠, 데님 와이드 팬츠의 심심함을 조금 없애주는 약간 윤활유 같은 존재가 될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러한 이제 캔버스류. 캔버스는 다들 가지고 계시잖아요, 사실. 이런 캔버스도 와이드 데님 팬츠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끝으로 이제 영상을 제가 다 찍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컨텐츠의 영상은 또 처음이고 좀 부끄러운 게 있어서 사실 좀 서투르긴 해요. 그래도 제가 주고 싶은 정보가 너무 많은데 그거를 제가 이야기로 풀기에 아직은 제가 서투른 감이 있어도 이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고 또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저는 그걸로 좀 만족해요, 형님들. 와이드 바지 컨텐츠를 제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릴게요. 봉아!